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에 예배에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저희들 늘 우리 삶 가운데 순간순간 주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우리가 은혜 구할 때 우리를 늘 도우시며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오늘의 삶 가운데에 우리 성도님들의 삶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며 참된 기쁨과 만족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주님의 품 안에 안아주시며 주의 말씀하실 때 들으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삼 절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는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한번 고백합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내 힘을 나는 목소리 높여 주 사랑 내게 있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내 내게 있네. 주 내 내게 있네. 그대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모습들이 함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것은 우리의 어리석은 선택과 미련한 선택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목적을 이끌어 가시고 그 목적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이 참 감사하다라는 고백이 있는 것이죠. 또한 인간적인 제약이나 또 제도적인 또 사회적인 여러 가지 한계 때문에 불가능해 보였던 모든 것들조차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때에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참 이게 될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결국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것, 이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담대히 나아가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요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이 이루으실 것, 이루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야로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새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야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새아 시에서 가깝더라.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하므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을 드디어 로마로, 이탈리아로 인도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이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멘. 예수님께서 그 이 베들레헴으로 가실 때에도 아구스도의 영을 따라 호적 때문에 베들레헴으로 나아갔던 것을 우리 누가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세, 세상에 황제와 정치 지도자들에 의해서 모든 것이 좌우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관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 앞서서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사도 바울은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라는 어떤 비전을 품고 있었고, 더 나아가 이십삼 장 십일 절에 주님께서 또 음성으로 찾아오셔서 네가 로마에서도 이렇게 증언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죠. 그 말씀이 감옥 속에 오랫동안 갇혀있는 채로 있을 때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았지만 황제, 황제에게 상소하는 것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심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로마로 향하는 배를 타게 되었는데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이 바울에게 주신 비전을 또 하신 말씀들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 들어가기 시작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답답하고 때로는 더딘 것 같지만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답답한 시간들을 많이 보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며 예배하며 또 선교에 힘쓰는 교회들을 다시 흥왕케 하시며 다시금 일어서게 하시며 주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히려 코로나 삼 년을 통해서 저희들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완전히 지금도 자유롭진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주의 교회들을 통해서 이 도시를 또 우리 이 열방을 복음화하고 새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로마로 나아가게 하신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계 전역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이 부산 땅에 참으로 이 복음이 척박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새 일들을 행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나아가 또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아멘. 어, 이제 잘 나아가려고 하는데 지금 시기적으로 지중해 연안이 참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것을 이 로마 전역을 많이 다녔던 사도 바울도 알고 또 충분히 예측 가능했지만 어떤 인간적인 욕심에 의해서 또 항해를 빨리 끝내고자 하는 이 불편한 것들을 빨리 해소하고자 하는 마음들로 인해서 항해를 더욱더 강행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참 귀담아 들어야 될 말과 또 거절해야 될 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문가라고 해서 다 옳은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문 지식이 참 중요하고 또 존중해야 될 만한 지식이지만 그 안에 탐욕이, 그 안에 개인적인 욕망이 들어가 있을 때 보면 대부분이 다른 사람들을 피해주거나 파괴하는 말들이 참 많은 걸 봅니다. 이전에 이 주식 붐이 일어났을 때 너도 나도 꼭 사야 된다, 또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부동산 이 거품이 꺼지기 전에 마지막에 얼마나 많이 부동산을 사야 된다고 젊은이들을 부추겼습니까? 소위 영끌이라는 단어가 생길 정도로 영혼까지 끌어서 집을 샀다 또는 주식을 했다, 여러 투자를 했다는 것이죠. 근데 성실하게 일하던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이 투자를 넘어 거의 투기에 가까운 수준의 일들을 자행하면서 그들의 일상이 깨어지는 것을 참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전문가들의 말이라는 것이 그냥 전문 지식으로서 다가올 때는 괜찮지만 본인의 욕심, 더 많은 조회수, 더 자, 보기, 본인들은 오히려 더 많은 부를 누리기 위해서 하는 많은 말들이 거짓됨과 또 어, 왜곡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신실하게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어, 분명히 조언을 합니다. 어, 욕심 없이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들의 신실한 조언은 굉장히 새겨듣고 어, 마음판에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말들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후에 살펴보게 되겠지만 유라굴로 폭풍에 의해서 고초를 당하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서야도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세상의 위기일 때 기독교의 그 메시지가 아무 소용없다고 말하지만 죽음의 위험 앞에, 정말 인생의 위기 앞에서는 가장 신실한 말씀이고 진실한 말씀이란 걸 깨닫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많은 새신자분들이 위기 상황에서 참 이것도 저것도 약속했던 세상의 말들이 아니라 참 미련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전도의 말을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하심을 말할 때 회복되고 치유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 가운데 세상에 이 욕심이 들어가 있는 전문가들의 말이 아니라 어, 전문가들의 좋은 어, 이 지식들은 잘 받아들이되 그 욕심의 말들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신실한 음성들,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 교제를 통해 큐티 나눔과 여러 교제를 통해서 들려오는 그 신실한 고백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바르게 세워가고 우리의 인생의 항해를 계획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주권을 봅니다. 모든 것들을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우리가 인내하며 또 신실한 현존으로 주님 앞에 반응하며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다스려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인생에 여러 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그 욕심과 탐욕으로 물들어 있는 말들을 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의 그 신실한 음성을 들으며 함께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